구독, 좋아요, 댓글은 피디들과 박쌤에게 큰 힘이 됩니다. 회원님 많이 많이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회원님, 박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수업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자가 소리 음, 예, 구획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구획이고요. 부수는요, 회원님, 제부수입니다. 오늘 제부수고요. 자, 그러면은 이 글자가, 예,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한번 볼게요. 예, 자, 소리라는 글자를 만들라 하니까 소리가 물체가 안 보이잖아요. 뭐 형체도 없고, 예, 그래서 소리라는 글자를 만들기는 만들어야 되겠고, 그래서, 예, 요 아래쪽에 있는 거, 이걸 가로활자입니다. 이게 입에서 우리가 말하면 입에서 소리 나온다 해가 이제, 예, 요걸 입인 거예요. 예, 자, 상상을 하는 겁니다. 입에서 나온 말을, 이거 설립자지요. 아, 나온 말을 이제 세운다, 이렇게 해가지고 상상, 지사자, 추상해가 만든 글자입니다. 그래서 야가 지사자입니다. 예, 지사자도 만들어지면은 형성자로 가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래서 야는 지사자고 만들어졌다고, 예, 음은 다르지만은 또 형성자들이 됩니다. 야들이. 예, 요래 놓고 시작합니다. 예, 소리, 음. 자, 아까 그랬지요. 세어지다. 입에서 나온 말이. 그래서 소리음이죠. 음, 단어 한번 찾아봅시다. 음악. 예, 음악. 음, 악자, 노래 악자 쓰면 되겠죠. 노래악. 예, 요게 노래 악자입니다. 그러면 음악 됩니다. 근데 여기 노래 악자가, 예, 악자가 일자 다음입니다. 세 가지 음이 나옵니다. 예, 세 가지 음이 나오는데 노래 악 뒤에 어떤 글자가 나오느냐에 대해서 악으로 음이 나올 수도 있고 즐길 낙으로 나올 수도 있고 좋아할 요도 됩니다. 그럼 예를 하나씩 들어볼까요? 악, 악보할 때, 예, 요러면 악보 보자입니다. 이럴 때는 악보 됩니다. 낙보하면 안 되시죠? 악보. 그 다음 즐길 낙은 낙원 할 때 낙원 동산 원자, 원자 쓰면 됩니다. 예, 동산원, 낙원. 예, 악원 하면 안 되겠지요. 이럴 때 낙원. 그 다음에 좋아할 요자는요, 요자 뒤에 요자 뒤에 요런 글자가 만약 나온다. 이럴 때는 어, 노래 악자 배웠다고 악산 악수하면 안 되겠죠. <laughs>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요게 요 있네. 요산 요수 요로 읽어야 됩니다. 예, 글자 하나가 악이 됐다가 낙이 됐다가 요자도 됩니다. 요 세 가지 잘 기억하십니다. 기억하셔야 됩니다. 요산 요수, 물을 좋아하고 산을 좋아하고 물을 좋아한다. 예, 자연을 즐기는 사람을 말하죠. 예, 악보, 낙원, 요산, 요수. 또 이런 것도 해봤습니다. 예, 예. 다음 글자는 뜻의 십삼 획입니다. 부수는요, 요 마음심이죠. 마음심. 예. 예, 그러면 이 글자가 어떻게 짜여졌는가 한번 볼게요. 예. 예, 요거는 소리 음이고, 음에다가 뭡니까? 예, 마음심. 예. 자, 풀이합니다. 소리로 마음의 뜻을 나타내는 겁니다. 소리로. 우리가 아무리 마음속에 어떤 뜻을 가졌어도 말을 안 하면 모릅니다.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귀신도 말 안 하면 모른다 하더라고요. <laughs> 예, 일단 소리를 해가 우리가 막 나타내야 됩니다. 마음의 뜻을. 말 안 하고 가슴속에 묻고 있는 건 아무리 뭐 해도 뭐 모르죠. 예, 예, 의, 의 가지고 자, 단어 한번 찾아볼까요? 의욕, 의욕. 예, 의욕. 하고자 하는 마음. 의욕. 하고자 하는 마음. 의지도 있지요. 의지. 예. 의욕. 아이고, 뭐라라. 의지. 예. 의욕은 하고자 하는 마음이고요. 의지는 하고자 하는 마음 중에서 어떤 거 하나 딱 굳힌 겁니다. 의욕은, 아, 저 사람 의욕이 넘친다 이럴 때는 그 사람의 뜻이 많다 이거예요. 그렇지만 그 중에서 하나 딱, 난 요거 확실히 한다. 요렇게 하나 딱 굳힌 거를 이제 의지를 합니다. 좀 틀리죠? 예, 이렇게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는요, 생각, 억. 예, 십육 액입니다. 부수는요, 야도 마음심이네요. 요것도 마음심이죠. 예. 자, 마음심이다 뭡니까? 예, 요거 뭡니까? 요거 뜻의입니다. 그러면은 마음으로 뜻을 생각하는 겁니다. 생각. 예, 됐죠? 음, 추억. 우리 추억. 딸을 추자입니다. 딸을 추. 추억. 아, 추억은 우리 참 좋지요. 예, 하얗게 바래지도, 예, 가물가물 생각이 나도 추억은 좋은 거죠. 추억 해봤고요. 그 다음에는요, 억, 억. 예, 십오 액이네요. 십오 액이고, 예, 부수는요, 사람인. 예, 자, 사람인에다가 뭡니까?
요거 뜻의지요. 자, 풀이합니다. 사람의 뜻은 몇 가지게요? 억가지입니다. 억, 억. 이렇게 쉽게 해줍니다. 저보고 어렵게 가르치달라면 저 그걸 더 어려워요. 제 박쌤의 속속 한자 교실에는요, 특징이 쉽게 가르치는 겁니다. 누가 나는 어렵게 가르치면 나는 저도 못 알아듣습니다. 예, 사람의 뜻은 몇 가지요? 억, 억, 억 가지다. 억, 억. <laughs> 예, 위협할 급자입니다. 겁. 위협할 급자인데 억겁 이렇게 단어를 붙이면은 아주 오랜 세월을 말합니다. 억겁. 아, 세월이 억겁이라 하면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세월을 말합니다. 억겁. 요렇게 또 단어를 맞춰봤습니다. 억겁. 예, 그 다음에는요, 가슴 억 십칠 획입니다. 부수는요, 부수 바로 말합시다. 육달월. 예, 육달월이 부수죠. 자, 그러면 또 풀이해 볼게요. 이렇게 쓸게요. 자, 육달월에다가 뭡니까? 뜻의. 자, 풀이합니다. 이런 몸이라 했지요. 육달월이니까 우리 몸에, 몸속에서 우리 몸에 뜻을 품고 있는 것은 어디입니까? 가슴입니다. 기가 안 찹니까? 풀이가. 우리 몸에서, 우리 몸에서 뜻을, 요거 뜻의 자죠. 뜻을 품고 있는 것이 가슴입니다. 가슴. 어. 예. 이거 단어 한번 찾아볼까요? 음, 억설, 예. 억측, 예. 다 말도 안 되게 자기 마음대로, 예, 넘겨짚는 거예요. 예. 억설, 억측. 예, 이렇게 해봤고요. 예, 그 다음에는요, 감탕나무 억 십칠 획입니다. 예, 부수는 나무목이죠. 예, 부수는 나무목이고, 예, 요거 부수는 나무목입니다. 자, 나무목에다가 뭡니까? 요거 뜻의. 예. 예, 나무목에다가 뜻의라 하는 음을 좀 빌려와 가지고, 예, 좀 변했습니다. 감탕나무 억, 감탕나무라는 글자를 하나 만드는 겁니다. 예, 이래서 오늘 다인 겁니다. 어, 오늘 왜 이리 빨리 끝납니까? 아닙니까? <laughs> 아니, 항상 아쉬워요. 자, 그러면은, 어, 복습해야 되죠. 예. 자, 그러면은 그거 합시다. 훈음하고 부수하고 달아서 하는 거 저 앞에 한번 해봤죠. 처음에는 훈음, 그 다음에는 그 글자의 부수, 이렇게 말하기입니다. 같이요. 소리음 제부수, 뜻의 마음심, 생각억 마음심, 억, 억, 사람인. 가슴 억 뭡니까? 육다를. 감탕나무 억 부스 나무목. 예, 오늘 수업 다 했습니다. <laughs> 좀 아쉽습니까? 다음 수업 많이 할게요. 예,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 목요일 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